오성푸드의 식품을 먹으면 별이 다섯 개! 이런 얘기가 저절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렇죠?
맛있습니다. 맛있습니다. 다섯 가지 맛을 나타내는 게 오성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.
다섯 가지의 맛도 있지만 저는 별이 다섯 개 이렇게 생각도 했거든요. 너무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.
네.
네, 아우, 반갑습니다, 과장님.
반갑습니다. 올해 또 뵙습니다.
네. 그러게요. <laughs> 자, 이 오성푸드는 오성제과에서 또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죠.
네.
오성푸드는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희 오성푸드는 이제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오성제과였던 업체였습니다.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름을 사명을 이제 오성제과에서 푸드로 사명을 변경을 했어요. 이제 과자나 이런 국한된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국민 식품을 다루는 업체로 좀 성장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좀 제고하기 위해서 오성푸드로 개명을 하게 된 겁니다.
아, 아, 뭔가 좀 약간 발이 넓어지려고 하는 성장이 이렇게 쑥쑥 되고 있으니까 이름을 그렇게 좀 광범위하게 바꿨나 봐요.
그렇죠. 네. 네.
자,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잘 되고 있는데 그 잘 되고 있는 주력 상품은 어떤 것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저희 제품은 뭐 저희가 이십육 년간 업력이 이어져 왔듯이 저희는 누룽지하고 약과 두 가지 제품 이어가고 있습니다.
네네네.
뭐 작년에도 뭐 저희 서울식품전에서 많은 제품들 뭐 맛보셨었겠지만 저희 오성제과 누룽지는 다른 누룽지하고 많이 다릅니다. 이제 이십육 년 동안 한결같은 맛, 그리고 새로운 맛 뭐 이렇게 추구를 하시지만 오래된 어머님의 손맛과 같은 그런 오래된 정성이 깃든 맛으로 이어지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
네. 그렇군요. 이십육 년. 아, 제가 이십 대 초반이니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아무튼 그렇게 전통이 살아있고 어머니의 손맛이 느껴진다고 하는 우리 오성푸드의 누룽지.
자, 누룽, 오성제과 누룽지는 보통 누룽지들이 단면만 굽는 누룽지지만 오성제과의 누룽지는 보시듯이 이렇게 양면이 갈라져요.
네. 네. 오. 오.
이 양면이 갈라지는 게 제품 자체가 다른 거죠.
오, 갈라진다, 갈라진다.
어떤 제품도 이렇게 다 양면으로 굽는 누룽지는 있지만, 그렇지만 이렇게 양면으로 갈라지는 누룽지는 없죠.
네.
이게 갈라지는 이유가 기술이죠.
아. 기술.
이게 기-, 이렇게 양면이 갈라지면 그만큼 식감이 바삭하고 고소해지는 거예요.
어, 음.
그렇기 때문에 입안에 들어갔을 때 깨진다고 그러죠. 입안, 입안에서 깨지면서 퍼지는 식감, 그리고 바삭함, 그게 일반 단면 누룽지보다 그 두 배가 되는 거죠.
네.
물론 두께는 기본, 기존 한 장짜리 누룽지하고 똑같아요.
네.
하지만 저희 건 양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얇게, 그래서 더 바삭하게 느껴지는 거죠.
그리고 특히 사람 기분이라는 게 뭔가 어, 하나를 줬는데 두 개가 이렇게 딱 오면 기분이 좋잖아요.
갈라지면 기분이 좋아요. 이렇게 양쪽으로 쫙 찢어지니까. 어?
<laughs> 어, 분명히 양은 똑같지만 뭔가 두 개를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기분이 좋은데, 아, 역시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습니다.
맛보세요.
네.
음!
이게 보통 누룽지하고 다르게 한 면이 양면을 갈라지니까 얇아지잖아요.
응. 네네네.
그러면서 들어가면 더 훨씬 고소해지고 바삭해지는 거예요. 막 손만 대도 부서지잖아요. 이게
음! 그냥 손 대면 톡 하고.
이 소리 들어보세요. 씹을 때마다 나는 소리가 다른 거죠.
음! 이게 저는 이게 소리가 들어갈까 했는데 잘 들어가더라고요. 바삭바삭.
아, 그런가요?
예. 아마 시청자분들도 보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어, 저희 거 사 먹고 싶어. 음, 분명히 먹고 싶어.
소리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네요.
음, 사 먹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진짜 고소하고 맛이 있거든요.
어, 돈 주고 사 먹는데 왜 후회합니까? 후회할 음식은 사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
절대 후회 없으실 제품이니까요. 믿고 드시면 됩니다. 아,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이천십육 년도에 쌀가공식품 대전에서 탑 텐 선정됐습니다.
네. 아, 네.
이 제품이에요.
아, 이 제품.
<laughs>
아, 예.
컵 제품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 쌀가공식품 탑 텐 선정돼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 아주 저희 오성제과, 오성푸드의 효자 상품이지요.
네.
지금 미주나 미국이랑 뭐 캐나다 해외 여러 국가에 지금 현재 수출되고 있고요.
음. 아, 또 그냥 뭐 이렇게 끓여 먹는 것도 좋지만 컵으로 돼 있으면 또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.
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만 부어서 아침에 뜨거운 물만 딱 부어놓고 잠깐 화장실 한번 갔다 오시면 맛있게 되어 있어요. 아침에 양치 한 번만 하고 오셔도 되고 세수 한 번만 오 분이면 됩니다. 다른 제품들은 국, 누룽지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는 제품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이 나오질 못해요.
아유, 네. 정말 설명을 잘해 주셔가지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두고두고 사랑받는 기업이 되겠습니다. 맞죠?
화이팅!
화이팅!
음, 화이팅!
<laughs> 되겠습니까?
노력하겠습니다.
해야 되는데 습니다로 제가 단정을 지어버렸네요. 네.
노-, 노력하고 있겠습니다.
네, 네. 오성푸드 화이팅!
화이팅!